안녕하세요. 가좌여중과 함께하는 드림FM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1, 2부 진행을 맡게 된 지유, 얼마 전 개학을 했는데요.
아림입니다.
아림씨, 이번 여름방학 어떻게 보내셨나요?
저는 이번 여름방학에 중국을 다녀왔는데 오랜만에 더위에서 벗어나 행복한 여행을 해서 좋았어요.
중국 여행이라니 정말 재밌었을 것 같아요.
지우씨는 어떠셨나요?
지난 여름방학에도 날씨가 너무 더웠잖아요. 그래서 계곡에 다녀왔는데 거기서 물놀이도 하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어서 잠시 더위를 잊을 수 있었답니다.
이번 여름 정말 더웠는데 계곡에서의 물놀이 정말 탁월한 선택이었네요. 저도 이번 여름에 한 번쯤 계곡에 갈 걸 그랬어요. 이렇게 보니 저희 둘 다 여름방학을 아주 재미있게 보낸 것 같네요.
네, 이제 여름방학이 끝나고 새로운 학기가 시작되었는데요. 학기의 시작과 함께 저희가 아주 특별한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바로 가좌여중과 함께하는 드림FM인데요. 먼저 한스밴드의 오락실 듣고 와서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해볼게요.
가좌여중과 함께하는 드림FM 본격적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1부 첫 곡으로는 한스밴드의 오락실 듣고 왔습니다.
이 노래는 시험이 끝나면 저절로 찾게 되는 노래인 것 같습니다. 지친 마음이 절로 위로되는 느낌이네요.
맞아요. 저도 시험 때는 이런 노래가 괜히 생각나더라고요. 아림씨는 이번 시험 잘 보셨나요?
하하, 공부가 인생의 다는 아니잖아요.
맞죠. 우리 같이 다음 시험을 노려봐요. 2025년이 벌써 반년이 지나버렸지만 지난 학기에도 다양한 일들이 있었죠? 아림씨, 어떤 일들이 있었죠?
바로바로 제 생일이죠.
아, 그것도 중요한 일이지만 1학기를 대표하는 건 4월 새학기 대표 이벤트라고 할 수 있는 만우절이 있죠.
아, 깜빡했네요. 가좌여중에서도 다양하고 재미있는 참신한 만우절 장난들이 벌어졌다고 전해들었어요. 그럼 또 그 이야기를 안 들어볼 수가 없겠네요.
네, 맞아요. 1부 코너는 가좌여중에서 벌어졌던 만우절 장난입니다. 이번 코너는 선생님들의 심장을 떨리게 한 가좌여중 내에서 벌어진 최고의 만우절 장난을 3개의 순위로 나눠서 3위부터 순서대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좌여중의 최고의 만우절 장난 3위입니다. 이 장난은 올해 저희 학년이 대부분 했던 장난인데요. 각 반끼리 걸려있는 반 배치 푯말을 서로 바꿔놓아서 정해진 반에 가고 있던 선생님들을 당황시키는 소소한 장난이었습니다. 지우씨 반에서도 이 장난을 하셨나요?
네, 선생님들이 유쾌하게 받아주셔서 더 재미있었어요. 3위도 재미있는데 2위는 어떨지 궁금하네요. 2위 발표 전에 최근 화제가 되었던 올데이 프로젝트의 Famous 듣고 오겠습니다.
올데이 프로젝트의 Famous 듣고 왔습니다. 정말 흥이 절로 올라오는 노래인 것 같네요.
아림씨, 이 노래에 맞춰서 간단한 춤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아, 좀 부끄럽네요. 다음 기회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대하겠습니다. 음악 듣기 전에 가좌여중 최고의 장난 3위 들어보았는데요.
이 분위기를 이어서 2위도 소개해보도록 할까요? 그런데 잠깐, 혹시 예상 가는 장난이 있으신가요?
해당 과목 교과서가 아닌 다른 교과서 펼쳐놓기?
땡! 그것도 좋지만 2위는 따로 있어요. 이 장난은 만우절 시즌에 복도를 지나가다 보면 각 반에서 많이들 준비하고 있는 장난입니다. 반에 배치되어 있는 의자나 책상 등을 옆으로 눕히거나 뒤집어 반으로 수업하러 들어오시는 선생님들을 매우 당황시키게 하는 장난입니다.
제가 선생님이었어도 정말 당황스러웠을 것 같네요. 이어서 가좌여중 최고의 장난 대망의 세 번째, 1위 만우절 장난입니다. 이 장난을 한다면 정말 단단히 각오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저번에 다른 반 친구들이 하는 걸 지켜봤는데 정말 제가 다 떨리더라고요. 반에서 친구들끼리 서로 싸움이 난 척하고 이를 선생님께 알리면 선생님께서 알고 정말 깜짝 놀라 아이들을 말리러 불이 나게 뛰어오신답니다. 선생님 입장에선 심장이 철렁한 아주 당황스러운 장난이죠.
긴장감도 그렇고 준비 과정도 그렇고 이 장난이 진짜 최고인 것 같네요. 여기서 또 만우절에 빠질 수 없는 노래죠. 그럼 이쯤에서 만우절 장난과 잘 어울리는 노래 한 곡 들어볼까요? 빅뱅의 거짓말 듣고 오겠습니다.
빅뱅의 거짓말 듣고 왔습니다. 만우절 분위기에 아주 잘 맞는 노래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지금까지 가좌여중 최고의 장난이라는 주제로 만우절 장난 1위부터 3위까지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들도 만우절이 온다면 한 번씩 주변 사람들을 놀래켜보는 것이 어떤가요? 여러분들도 만우절이 온다면 한 번씩 주변 사람들을 놀래켜보는 것이 어떤가요?
그럼 투어스의 첫 만남은 계획대로 되지 않아와 NCT 드림의 고래 듣고 오겠습니다. 아쉽지만 1부를 마무리해야 될 시간이에요. 1부 마지막 곡으로 투모로우 바이 투게더의 Happily Ever After 들으면서 1부를 마무리해보겠습니다. 2부에서 만나요.
안녕. 가좌여중과 함께하는 드림FM 2부 시작했습니다. 2부 첫 곡으로는 꼬망새의 식사지도송 듣고 왔습니다.
우와, 이 익숙한 노래는 뭐죠?
이 노래는 가좌여중의 급식 시간이 되면 나오는 종소리로 학생들이 항상 이 종소리를 듣고 나면 불이 나게 급식실로 달려나가더라고요.
아, 맞아요. 가좌여중은 급식이 맛있기로 소문이 자자한 학교, 맞죠?
맞아요. 급식 아주머니들과 영양사 선생님이 학생들을 위해 심혈을 더욱 기울이는 만큼 영양과 맛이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2부 코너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2부 코너는 바로 가좌여중의 급식 밸런스 게임입니다. 가좌여중에 나오는 다양한 급식들 중 평소 학생들이 가장 좋아하는 최고의 급식을 뽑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아림 씨는 평소에 좋아하는 가좌여중 급식이 무엇인가요?
가좌여중 급식은 다 맛있어서 뽑기가 진짜 어렵네요.
맞아요. 저라도 정말 고르기 어려울 것 같네요. 그럼 잠시 후에 골라보도록 하고 본격적인 코너 시작 전에 이영지의 스몰 걸 듣고 오겠습니다.
이영지의 스몰 걸 듣고 왔습니다. 듣기만 해도 가슴 설레는 노래였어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2부 코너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급식 밸런스 게임입니다. 가좌여중표 냉모밀 대 짜장면. 지우 씨는 어떤 게 더 맛있다고 생각하나요?
아, 고르기가 정말 어려운데요. 그래도 하나만 골라야 한다면요. 저는 물론 짜장면도 좋지만 요즘 더운 날씨에 제격인 냉모밀이 정말 더 맛있다고 생각해요. 수업 시간에 참아왔던 더위와 배고픔을 다 풀어내준달까요? 그러는 아림 씨는요?
저는 가좌여중 급식에 나오는 짜장면이 정말 쫄깃쫄깃하고 맛있다고 생각해요. 짜장면이 나오는 날엔 무조건 빠르게 급식실로 달려가요.
그럼 다음 두 번째 급식 밸런스 게임입니다. 가좌여중표 마라탕 대 고구마 치즈 돈가스. 아림 씨는 어떤 게 더 맛있다고 생각하나요?
정말 고르기 힘든데요. 그래도 저는 평소에도 즐겨 먹는 마라탕이 가좌여중 급식에도 나와서 더욱 좋더라고요. 마라탕이 급식에 나오는 날엔 친구들도 급식 시간만을 목이 빠져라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지우 씨는요?
저는 가좌여중 급식 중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고구마 치즈 돈가스가 정말 좋더라고요. 체육대회나 합창제 전에만 가끔 나오는 거라 더욱 맛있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마지막 대망의 세 번째 급식 밸런스 게임입니다. 이런 얘기를 하니 배가 고파지는 것 같네요. 그렇다고 지금 당장 급식을 먹으러 갈 순 없으니까 노래 한 곡 들을까요? 그럼 기분 전환할 겸 세 번째 게임 전에 라이즈의 Fly Up 듣고 오겠습니다.
라이즈의 Fly Up 듣고 왔습니다. 이제 대망의 마지막 세 번째 급식 밸런스 게임입니다. 이번에는 특별히 디저트 급식 밸런스 게임입니다.
가좌여중에 나오는 디저트들도 정말 달달하고 맛있죠?
아림 씨는 가좌여중 급식으로 나오는 디저트 중에 무엇을 좋아하시나요?
저는 과일이나 아이스크림 같은 시원한 것들이 좋은 것 같아요.
오, 그런 것들도 좋죠. 이번엔 가좌여중표 디저트 버블티 대 망고사고. 아림 씨는 어떤 게 더 좋은 것 같으세요?
아, 이번엔 진짜 못 고르겠어요.
그래도 하나만, 진짜 하나만 골라보세요.
아, 그래도 고른다면 요즘 사람들이 많이 즐겨 찾는 망고사고가 더 달달하고 맛있는 것 같아요.
홍콩식 화채인 망고사고 맛있죠. 저도 정말 좋아해요. 그럼 2부 코너를 이렇게 마무리하기 전에 아쉽지 않게 도경수의 놀이터 듣고 오겠습니다.
도경수의 놀이터 듣고 왔습니다. 오늘 밸런스 게임 어떠셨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가좌여중에 이렇게 맛있는 급식들이 나오고 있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게 되는 시간이었어요.
저희에게 이렇게 맛있고 영양가 있는 음식을 제공해주시는 분들께 정말 감사하다고 다시 한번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맞습니다. 그럼 엑소의 템포와 에스파의 넥스트 레벨 두 곡 듣고 오겠습니다. 이제 2부를 마무리해야 할 시간인데요.
정말 아쉬워요. 하지만 이어질 3, 4부에도 재미있는 가좌여중의 이야기들이 펼쳐질 테니까 잠시만 기다려주시고요.
3, 4부에서는 새로운 DJ들이 등장할 예정이랍니다. 그럼 1, 2부 DJ로 진행을 맡았던 저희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립니다.
2부 마지막 곡으로 지코의 스팟 들으면서 2부를 마무리하겠습니다. 3부에서 만나요.
인천 가좌여중과 함께하는 드림FM 3부 시작했습니다. 3부 첫 곡으로 방탄소년단의 고민보다 Go 듣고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인천 가좌여중과 함께하는 드림FM 3, 4부 진행을 맡게 된 지연.
지윤입니다. 이번 3부 코너는 가좌여중 학생들이 학교 생활을 보내면서 자기 전에 떠올라 이불킥을 날리게 되는 사연, 부끄럽지만 웃기면서 재미있는 다양한 사연을 소개해드리며 공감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불킥을 날리게 되는 사연이라니 저도 학교를 다니면서 부끄러웠던 일이 아직도 밤에 생각나곤 합니다.
무슨 일이요?
겨울에 계단을 빨리 올라가다가 계단에서 넘어졌는데 일어나서 뒤를 보니 후배들이 저를 다 쳐다보고 있던 거 있죠? 너무 당황했어요.
아이고, 많이 부끄러웠겠군요. 오늘 저와 같이 다른 다양한 사연들을 듣고 얘기하면서 지연 씨의 일도 웃으며 얘기할 수 있는 재미있는 에피소드 하나가 생긴 걸로 생각하는 게 어떨까요?
네, 좋습니다. 그럼 저도 이 일은 재미있는 추억으로 남겨두기로 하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가좌여중 학생들에게 직접 제보받은 사연을 얘기해볼까요?
네, 그럼 지금 바로 첫 번째 사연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며칠 전에 일어난 일인데 학원 쉬는 시간에 쉼터방에서 쉬고 있다가 아직 공부하고 있는 친구가 있어서 그 친구를 놀래켜 주려고 강의실 문을 열고 내가 왔다 돼지야 라고 했는데 알고 보니 제 친구가 아니라 좋아.
둘이 잘 조정해봐.
현아, 아, 한 번만 해줘.
볼륨은 조금 더 크게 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조금 목소리 작은 것 같아서.
아.
아. 응, 된 것 같아. 그럼 현아부터 할 거야?
네.
네. 등교 시간에 일어난 일입니다. 학교, 아,
아,
며칠 전에 일어난 일인데 학원 쉬는 시간에 쉼터방에서 쉬고 있다가 아직 공부하고 있는 친구가 있어서 그 친구를 놀래켜 주려고 강의실 문을 열고 내가 왔다 돼지야! 라고 했는데 알고 보니 친구가 아니라 제가 좋아하는 오빠가 쓰고 있던 강의실이었어요. 너무 깜짝 놀라서 사과하고 혼자 울었답니다.
헐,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 그런 일이라니 많이 당황하고 부끄러우셨겠어요.
근데 어쩌면 그 오빠는 오히려 사연자님을 귀엽게 느꼈을지도 몰라요. 제가 오빠 입장이었다면 정말 귀여웠을 것 같아요.
오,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그럼 사연을 보내준 학생을 위해서 이 상황에 맞는 노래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이 노래 듣고 그 일은 귀여운 실수로 이젠 웃어 넘길 수 있기를 바랄게요. 그럼 QWER의 고민 중독 들려드리겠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사연 들려드리겠습니다.
등교 시간에 일어난 일입니다. 학교를 가려고 버스 정류장으로 가고 있었는데 노래를 들으면서 가다 보니 앞을 못 보고 넘어져서 체육복 긴 바지에 구멍이 뚫리고 무릎이 다쳤는데 옆이 도로여서 차 안에 있던 사람들이 다 쳐다봤어요. 근데 학교에 가야 해서 너무 아프고 부끄럽지만 버스 정류장으로 빨리 뛰어갔습니다. 너무 슬프고 은근 웃겼던 사연입니다.
어머, 그런 사연이 있었군요. 저도 저에게 만약 그런 일이 있다면 너무 부끄럽고 그 자리에서 가만히 있었을 것 같네요. 그래도 이제는 이렇게 웃으면서 얘기할 수 있다니 다행이네요.
저도 예전에 그랬던 적이 있는데요. 그럴 때는 그냥 어차피 차 안에 있는 사람들은 모르는 사람들이다. 내가 누군지도 모른다. 이렇게 생각하면 마음이 편해지더라고요. 사연자님도 이런 식으로 생각해보는 게 어떨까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그럼 이 사연을 보내주신 학생에게 노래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최예나의 Smiley 듣고 오겠습니다. 자, 벌써 세 번째 사연인데요. 세 번째 사연은 무엇인가요?
네, 세 번째 사연 바로 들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중학교 1학년입니다. 제가 복도에서 사람이 없는 걸 확인하고 모델 워킹한 듯이 당당하게 걸었는데 뒤에서 친구가 너 왜 그렇게 걸어? 라고 해서 너무 당황해서 나 원래 이래 이러면서 계속 걸었었는데 속으론 너무 창피하고 부끄러웠습니다.
저도 속으로는 당황했었는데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은 척한 경험이 있어서 많이 공감되는 사연이네요.
그래도 그 친구는 나쁜 의도로 물어본 게 아닐 거고 그런 상황에서 너무 당황하지 않고 당당하게 말을 할 수 있다는 점 자체가 정말 멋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남은 학교 생활도 재미있게 보낼 수 있도록 세븐틴의 18 노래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사연 들려드리겠습니다.
제가 1학년 때 일어난 일입니다. 저희 학교는 아래층이 높은 학년, 위로 올라갈수록 낮은 학년이 쓰는데요. 제가 선생님 심부름으로 파일들을 두 손 가득 들고 계단을 내려가고 있었습니다.
그때 갑자기 발이 미끄러져서 꽈당 소리가 나면서 들고 있던 종이들이 다 흩날리면서 넘어졌는데요. 그때 아래층에 있던 선배가 저를 보고 웃으셔서 너무 부끄럽고 슬펐던 사연입니다.
아이고, 선배 앞에서 종이까지 다 날리면서 넘어지셨다니, 계단에서 넘어지셔서 굉장히 아팠을 텐데 그 아픔도 이길 정도로 부끄러우셨다니 저도 그 마음 이해가 가네요. 하지만 그 선배님은 그냥 웃고 넘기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 마세요. 그럼 하이라이트의 얼굴 찌푸리지 말아요 듣고 오겠습니다.
자, 이제 준비한 사연은 다 끝났습니다. 오늘 같이 사연자분들의 사연 들어보았는데 어떠셨나요?
사연자분들과 함께 사연을 공유해서 저의 이야기도 더 이상 부끄러워하지 않을 수 있게 된 것 같네요. 그리고 저만 이런 일을 겪어본 게 아니라 모두 이런 경험이 있다는 거에 살짝 안도감도 들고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어요.
저도 원래 부끄러운 일들을 오랫동안 기억해두고 걱정하는 성격인데 이런 사소한 일들로 큰 감정 소비를 하지 않아도 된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 스스로도 알아갈 수 있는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는 이제 3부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4부에서 뵙겠습니다. 마지막 곡은 세븐틴의 예쁘다입니다. 가좌여중과 함께하는 드림FM 4부 시작했습니다. 4부 첫 곡으로는 부석순의 파이팅해야지 듣고 왔습니다.
와, 이런 신나는 노래를 들으니 분위기가 바로 더 살아나네요. 4부에는 어떤 이야기가 준비되어 있죠?
지금 이 시간대가 되면 생각나는 게 뭐죠?
이 시간대면 맛있는 음식? 그리고 재밌는 영화?
와, 어떻게 하셨어요? 저희가 4부에서 하게 될 이야기는 밤만 되면 생각나는 음식과 영화 등등에 대한 것입니다.
와, 음식 얘기요? 지금 저도 너무 배고픈데 생각만 해도 입에 침이 고이는 것 같아요.
저는 밤만 되면 매운 음식들이 그렇게 생각나더라고요. 이런 음식을 먹으면 하루에 받은 스트레스를 모두 날릴 수 있어서 자주 찾게 되는 것 같아요.
우와, 진짜요? 저는 밤에는 매운 음식도 많이 생각나지만 단 음식이 더 자주 생각나는 것 같아요.
아, 디저트는 생각 못했네요.
그럼 저희 이 라디오 듣고 계신 분들께 메뉴 추천 먼저 한번 해볼까요?
좋습니다. 그런데 그 전에 노래 하나 듣고 올까요? 원필의 행운을 빌어줘 듣고 왔습니다. 그럼 이제 한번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볼까요? 저는 음식을 주로 추천드릴게요. 먼저 라면 추천드리겠습니다.
와, 라면은 저도 자주 먹는 음식인데요. 많은 음식 중에서 이 음식을 먼저 추천해주신 이유가 뭔가요?
라면은 큰 돈과 큰 시간을 들이지 않고 빨리 먹을 수 있기 때문이죠.
아, 그렇네요. 생각해보니 저도 시간이 별로 없을 때는 라면을 자주 먹게 돼요. 그럼 지연 씨는 라면 중에서도 가장 좋아하는 종류의 라면이 무엇인가요?
다른 라면도 맛있지만 저는 밤엔 매운 라면이 가장 당겨요.
오, 그렇군요. 근데 저는 야식하면 닭발이 먼저 생각나는 것 같아요. 닭발의 그 특유의 식감이 너무 맛있죠?
와, 닭발! 그걸 생각 못했네요. 닭발도 야식으로 짱이죠. 닭발은 세트로 주먹밥이랑 계란찜도 같이 먹어야 되는 거 아시죠?
당연하죠. 와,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그럼 또 다른 음식 추천해 주실 게 있나요?
치킨. 그 바삭바삭한 식감이 자꾸 생각나요. 치킨에 떡볶이까지 같이 시켜 먹으면 진짜 대박이죠.
우와, 맞네요. 치킨은 뜯어먹으면서 스트레스를 풀게 돼서 맛도 있고 스트레스도 풀리는 일석이조인 것 같아요.
제가 음식을 추천했으니 지윤 씨가 달달한 디저트 추천 한번 해주세요.
디저트 하면 일단 아이스크림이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것 같아요. 아이스크림도 간단히 먹을 수 있으니까요.
아이스크림도 맛있겠네요. 특히 달달한 게 당길 때 자주 찾게 되죠. 또 있나요?
네, 그런데 다음 디저트 추천하기 전에 노래 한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레드벨벳의 빨간맛 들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시 추천 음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케이크나 마카롱 같은 디저트도 많이 먹는 것 같아요. 이런 달달한 음식을 먹을 때 스트레스가 다 풀리고 행복해지는 느낌?
맞아요. 단 음식을 먹어도 스트레스가 많이 풀리는 것 같아요. 전 과일도 많이 먹어요. 과일은 맛도 있지만 비타민 같은 다양한 성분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건강 유지에도 도움이 됩니다.
맞아요. 청취자 여러분, 저희가 추천해드린 메뉴 중에서 마음속에 딱 꽂힌 음식이 있으신가요? 꼭 선택을 잘하셔서 맛있는 음식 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음식 추천을 해드렸으니까 이 음식들을 먹으면 볼 영화도 추천해드릴까요?
네, 좋습니다. 지연 씨는 어떤 장르 좋아하시나요?
저는 코미디 액션 이런 거 좋아해요. 지윤 씨는 어떤 장르 좋아하시나요?
저는 공포 스릴러 좋아합니다. 그럼 저희 한번 장르별로 영화 얘기해볼까요?
네, 일단 코미디 액션은
잠깐, 어디서 무슨 소리 안 들리나요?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 이것은 갈비인가 통닭인가? 네, 수원 왕갈비 통닭입니다. 여러분, 이 장면 무슨 영화에서 나온 건지 아시나요?
혹시 극한 직업?
네, 맞아요. 저는 극한직업 영화가 너무 재미있더라고요. 공포 스릴러는 뭐가 재미있나요?
저는 노이즈라는 공포 영화가 진짜 실생활에서 일어날 수 있을 법한 소재라서 더 무서웠어요. 그리고 여러분, 광대가 나오는 영화 아시나요? 힌트는 빨간 풍선?
그것.
네, 얘기해보세요.
아니요, 그것이요.
아, 영화 제목 그것이요? 맞습니다. 그 영화는 깜짝 놀라는 요소가 많아서 재밌는 것 같아요.
오, 공포 영화를 정말 좋아하시는군요. 저는 애니메이션도 좋아하는데요. 토이스토리는 진짜 애니메이션 하면 빼놓을 수 없겠죠. 저도 어릴 때는 진짜로 인형이 이렇게 움직이는 줄 알았답니다. 그래서 동심이 다시 되살아나는 느낌이에요.
토이스토리 저는 몇 번씩 돌려봤어요. 코코도 뭔가 힐링되면서 재미있어서 자주 보게 되고요. 아, 로맨스는 라라랜드도 진짜 재밌어요.
아, 맞아요. 라라랜드는 중간중간 노래도 나오는 뮤지컬식 영화여서 더 신나고 재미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해리포터 시리즈도 완전 좋아하는데요.
아, 해리포터? 해리포터는 판타지 영화죠. 해리포터는 마법사 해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윙가르디움 레비오사! 이게 대상을 날려보내는 주문인데요. 어때요? 주문 사용해보고 싶지 않으신가요? 그렇다면 해리포터를 정주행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해리포터도 재미있는 영화인데 내용이 길기 때문에 시간적 여유가 많이 있을 때 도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청취자 여러분, 저희가 말한 작품 중 마음에 드는 영화나 보고 싶은 영화가 생기셨나요? 만약 생겼다면 저희는 진짜 뿌듯할 것 같아요.
그럼 저희가 소개해드린 해리포터의 OST인 헤드위그의 테마 들려드리고 오겠습니다. 아쉽지만 저희 가좌여중과 함께하는 드림FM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지금까지 4부 진행을 맡은 지연,
지윤이었습니다. 지금까지 가좌여중과 함께하는 드림FM 청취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모두 좋은 밤 보내세요. 그럼 싸이의 예술이야 들려드리면서 저희는 이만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